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에 입학하는 건국대 자연계열 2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가는 뭐죠? 평면 알파로 P를 P-로 정사형 시킨 거랑 평면 알파로 도형 F를 F-로 정사형시킨 거에 관한 설명이 되겠죠. 정사형에 관한 설명이 제시문 가가 되겠고, 제시문 나는 뭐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제시문 다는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걸 설명하고 있고, 제시문 라는 뭐죠? 그림 사면체 ABCD가 이렇게 있는데 P는 BD 위에 있고 B가 이 BD 위에 있고 CD와 평면 ABC는 수직으로 만난대요. CD랑 이 바닥이랑 수직이니까 여기도 수직이 되겠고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되겠고 그 다음 제시문 마는 어떻게 되죠? 사면체 ABCD가 있는데 사면체 ABCD는 이 사면체는 이 전체 사면체에 포함되겠죠. 전체 사면체 AB, A, B, E, C에 포함된다는 것을 제시문 마에서 설명하고 있겠죠. 문제 2-1번 들어갈까요? 직선 B에서 AC 사이의 거리는 6이고, 그러니까 B에서 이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요거라 했을 때 이 길이가 6이 되겠죠. 6이 되겠고 DP가 4가 되겠고 A가 4가 되겠고 P를 바닥으로 정사형 내린 게 이 Q가 되겠죠. Q가 되겠고 P에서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R이라고, 여기서 P에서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R이라고 했을 때 CQ가 2cm고 여기가 2cm고 CR이 1cm일 때 CD의 길이 구하랬죠. 요 길이 구하랬죠. 요 길이가 얼마냐 물어봤죠. 물어봤는데, 자, 그러면은 삼수선 정리에서 이 P에서 바닥에 내린 수선의 발이 Q고 P에서 이 직선 C에 내린 수선의 발이 P니까 삼수선 정리에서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이거 삼수선 정리가 되겠죠. 삼수선 정리가 되겠고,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여가 2고 여가 1이면 여기가 루트 3이 되겠죠. 루트 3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았는데 닮은 비가 루트 3 대 6이 되겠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는데 루트 3 대 6이 닮은 비가 되니까 루트 3 대 6이 되겠고, 양변을 루트 3으로 나누면 1대 2 루트 3이 되겠죠. 이 닮은 비가 1대 2 루트 3이 되니까 요게 닮은 비가 되니까 여기가 2cm니까 여기가 요거 두 배가 됐으니까 요거 두 배하면 되겠죠. 이게 4 루트 3이 되겠죠. 4 루트 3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시 얘랑 얘랑 평행하죠. 지금 CB라는 직선에 DC도 수직이고 PQ도 수직이니까 CB에 둘 다 평행하니까 요게 평행하니까 2대 4 루트 3이랑 4대 요거랑 같겠죠. 2가 정확히 2배 됐으니까 요거 2배한 길이가 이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2가 8 루트 3이 되겠고, 그럼 이제 다 끝났죠. 요걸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요거의 제곱에서 요거의 제곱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제곱 빼기 요거의 제곱 계산하면 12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2번 들어갈 거요. 문제 2번 들어가면 그림 3에서와 같이 삼각형 ABC와 ABC가 있죠. ABC가 있겠고 삼각형 ABE가 있는데 각각 넓이가 5와 3이래요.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가 5라는 것을 이렇게 네모 박스에다 표시해 놨죠. 그리고 이 바닥 넓이가 3이란 걸 네모 박스로 표시해 놨고 CD의 길이가 2래요. 여기 길이가 2가 되겠고 CD의 평면, 바닥 평면으로 정사형시킨 길이가 1이래요. 그래서 CD를 정사형시킨 게 이제 이렇게 C가 H로 가고 D가 1이 갔는데 정사형 길이가 1이 된대요. 1이 됐을 때 D와 평면 ABC 사이의 거리를 구하랬죠. 그러니까 D에서 이쪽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 요거죠. 요거 수직 이렇게 표시하면은 요 X를 구하라는 얘기죠. X를 구하고 풀이 과정을 서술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렸죠. 요렇게 내렸고 이 길이가 1이라겠죠. 1이라겠고 그 다음에 정사의 길이가 여기 1이라겠죠. 1이라겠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가 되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죠? 2대 1이 되죠. 2대 2, 여기가 2대 1이니까 여기가 60도란 거 알 수가 있겠죠. 이 정사형 길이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2고 1이니까 여기가 60도가 되겠죠. 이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2대 1이니까 그래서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60도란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여기도 2대 1대 루트 3을 만족하니까 여기를 2a로 놓고 a로 놓고 루트 3a로 놓을 수가 있겠죠. 루트 3a로 놓겠고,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a 대 a 더하기 1이니까 여기가 루트 3a니까 요 놈의 루트 3배 됐으니까 요 길이의 루트 3배가 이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는 루트 3a 더하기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부피를 구하려고 해요. 전체 부피는 요 사면체 CBAD 부피랑 사면체 DBEA 부피 두 개 더한 거랑 같겠죠. 그래서 이제 요쪽 부피 어떻게 되죠? 요걸 밑면으로 봤을 때 밑넓이가 5가 되죠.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높이가 x가 되겠죠. 높이가 x가 요거의 부피가 되겠고, 그 다음에 DABE의 부피는 어떻게 되죠? 3을 밑넓이로 봤을 때 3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높이가 루트 3a가 되겠죠. 루트 3a가 되겠고, 그게 두 개 합한 게 전체 부피가 되니까 전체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3에다가 높이가 얼마죠? 요 높이가 루트 3a 더하기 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게 3분의 5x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요거랑 요거 분배 법칙, 요거랑 요거 곱한 거 있잖아요. 분배 법칙 쓴 거랑 cancel되죠. cancel되고 남은 것만 쓰면은 얘가 1이 되니까 루트 3만 남겠죠. 루트 3만 남겠고, 그래서 x를 구하면은 5분의 3 루트 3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건대 꿈 반드시 이루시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